어이, 거기.
저 모르셨나요?
<clears throat> 뭐야, 이거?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늘도 느기의 컨텐츠 두 번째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냐고! <laughs> 이거 문 안 닫았어요, 느기의 컨텐츠?
<laughs> 저기. 네, 아직, 지금 열었어요.
<laughs> 영업 안 끝나요?
<laughs> 아니, 24시간입니다.
아, 아쉽네.
자, 오늘.
아, 자, 느기의 컨텐츠가 기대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 든다면 좋아요 1000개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하면 되죠?
아, 그렇죠. 바로 이게 뭡니까? 에? 눈앞에 있는 게 뭐예요?
이거?
네.
폭탄 아니야, TNT!
그렇습니다. 바로 여기에 TNT라 써있죠.
네.
네, 누구나 다 아는 그 TNT. 이 TNT가 몇 개로 보이십니까?
네. 한 500개? 보다 많겠죠?
아, 잠깐만요.
<laughs>
오, 아니, 이게, 잠깐만요. 제 숫자를 못 세어보는 거. 이게 500. 아, 오케이. 이거 <laughs> 이거, 네, 뒤에도 있죠.
아, 뒤에도 있는 거야? 아, 뒤에도, 아, 야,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아, 저렇게. 네. 네, 이게 바로 TNT 1000만 개.
1000만 개? 그래서요?
1000만 개. 이 1000만 개.
네.
이걸 터뜨리면 민규의 컴퓨터가 몇 분이 버틸까?
안 돼!
네, 장난이었고요.
미친놈 아니야, 이거. 예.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걱정 마시고 TNT 1000만 개.
아, 예. 네.
TNT 1000만 개 대 상대를 붙일 건데요.
예. 상대?
그 상대는 바로 크리퍼!
난 아니지? 아, creeper. 아, 난 줄 알았잖아. Creeper!
아이, 네.
아, TNT 1000만 개 대 설마 creeper 1000만 마리? 하, 아, 어.
당연하죠. 라고 할 줄 알았지만 사실 민규의 컴퓨터가 상대입니다.
안 돼! 아, 지금 이거 도라이 아니야, 이거.
<laughs>
<laughs>
오케이. 아, 궁금한데?
어.
아, 네, 상대를 붙이면.
아, 뭐, 어떻게 하면 돼요, 그러면?
네? 아, 여기 제가 만들어놨죠. 장을, 싸움장을.
뭔데?
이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 안에 꽉꽉 채워놨어요, 혹시?
당연하죠. 제가 그런 허접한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꽉꽉꽉 채워놨습니다.
<laughs> 진짜, 네 컴퓨터 아니라고 막 나가네. <laughs> 아, 여기야?
살짝만? 뭐라고요?
경기장이 설마?
네.
아니에요.
<laughs> 아, 이 경기장입니다. 여기에 1000만 마리를 꽉꽉 채울 건데.
아, 잠깐만, 이거 분명 이거 아닐 거야. 뭔가 있어.
잠깐만, 오토마우스 좀 킬게요.
아, 예, 예.
뭐 확인하세요. 뭐 의심 같은 거 있으면 확인하세요.
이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좀 깊숙이 봐야 돼요.
아무것도 없죠. 아, 뭐 깊숙이 아무것도 없어.
깊숙이 봐야 돼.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왜?
어? 아니, 내가
뭐야, 얘. 야, 뭐야, 너 뭐 했어?
아니, 손이 안 되길래 깜짝 놀랐죠.
아, 그런 거야. 깜짝 놀라라, 씨.
네. 아, 진짜. 이게 뭡니까?
Difficulty 1을 해야지, 바보야.
아, 당연하죠. 에? 뭐야?
아, 장난하지 마, 뭔데?
뭐야, 진짜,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얘!
뭐야? 아니, 뭐야?
뭐야, 왜 엔더맨이 뭐야? 왜 redstone 들고 있어?
아니, 형, 아니, 분명히 이거 보세요. creeper 소환했거든?
어.
뭐야? <laughs> 엔더맨 나왔는데?
에? 아, 뻥치지 마!
아, 진짜, 진심. 응?
아, 잠깐만.
뭐야, 이거?
야, 근데 원래 엔더맨이 redstone 들고 있냐? 어!
아, 뭐야? 아, 왜 이래?
쟤 뭐야! 야, 쟤 뭐야! 야, 쟤 뭐야! 아! 야! 야, 씨!
아, 터진다, 내 컴퓨터.
야, 씨, 이놈 떼끼 너. 진짜.
아, 내 컴퓨터.
아, 잠깐만. 야, 씨. 야, 쟤 뭔데?
몰라.
쟤 뭐냐고!
어, 나갔다.
어, 상상도 못했는데. 나 못 나갔어, 이씨. 기다려. 너 너 딱 기다려, 거기. 야, 뭐야? 기다려봐.
어, 도망가고 싶네.
서버 다시 팔 거야. 잠깐만. 너 뭐야, 저거 어떻게 한 거야? 기다려봐. 아, 잠깐만. 마크 껐다 킬게요, 여러분들. 야! 야, 야, 이씨. 야, 임마. <laughs> 쟤 뭔데 갑자기 redstone 툭 내려놓냐고.
<laughs>
어? <laughs> 야, 웃어? 웃어? 기다려봐. 뭐야, 방금, 진짜. 아, redstone이 잠깐만. 들 수 있는 블럭이 정해져 있는데? 아니, redstone은 아닌데?
아, 내 웃음 주머니야.
<laughs> 아이씨. 야, 포트, 들어봐.
<laughs>
잠깐만, creeper를 소환했더니. 아, 잠깐만, 아.
아,
4339.
좋아.
Creeper?
4339요?
Creeper? <coughs> Creeper. Creeper 소환 엔더맨 나왔다고? 뭐지? Creeper 나오는데.
엔더맨 나오시나요?
아니요, 해보세요. 소환해보세요.
네? 아,
<laughs>
저기요.
아, creeper. <laughs> 뭐, 엔더맨 나온 다음에 해봐, 소환해봐.
소환, 얍, creeper. 짠!
뭐야? 안 나오는데?
어때요? Difficulty 1 했어요?
아니? 어, 뭐야? 에? 줘봐, 나한테 줘봐.
어, 이거 봐.
뭐야? 뭐야, 야, 줘봐, 나 줘봐.
아니 되잖아. <laughs> 잘 되잖아. 땅 보고, 땅 보고, 땅 보고, 땅 보고.
땅 보고?
어. 아, 잘 되네. 어?
야, 진짜 뭐야?
<laughs> 오지마.
이거 뭐 어떻게 한 거야?
아, 진짜.
알려주세요.
이거요?
예. 아, 잠깐만.
아, 줘보세요.
역시 내 몰래카메라였냐? <laughs> 진짜 가만 안 둬야겠네.
내게 컨텐츠 2탄. <laughs> <laughs> 아, 어떠십니까?
<laughs>
제 컨텐츠?
아, 저번에 뭐였지? 저번에 다이아블럭이었는데?
아, 다이아 블럭. 아,
아, 2탄이, 아, 2탄이 있었어, 이게?
당연하죠.
아, 그렇구나. 알겠어. 그러면은, 알겠어.
뭐, 네.
느기를 위한 램램의 컨텐츠 1탄도 기대해주길 바래.
아니요, 그거는 별로 기대하기 싫네요.
아, 그래, 그래, 알겠어. 뭐 어떻게 한 거야, 근데 저거?
이거, 그겁니다. 그거 명령어.
명령어? 뭔데?
네.
써봐, 이 디스코드에 써줘봐.
자, 이거.
이거야?
오케이, 디스코드 써드릴게요. 네, 그겁니다.
이거라고? 오!
<laughs> 아, 이겁니다.
야, 잠깐만. 이거 잠깐만. redstone block을 그러면은, 잠깐만, 설마? 다이아몬드. 와!
네, 맞습니다.
<laughs> 잠깐만.
<laughs> 여러 가지 될 수 있죠.
야, 그러면은 잠깐만. 얘네가 이거를 내려놓는 거야?
네.
아, 진짜다!
<laughs> 이렇게 내려놔.
야, 씨! 야, 뭐야, 너!
<laughs>
<laughs> 아이, 네.
마음에 안 들면 내려놔.
아, 너 때문에 내가 죽은 거야?
<laughs> 네, 제 탓이 아닙니다, 절대. 예?
어, 대박이다. 어,
절대 제 탓이 아니에요. 얘네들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멋대로.
야, 다이아도 내려놨어, 얘.
어? 아유, 그래, 착하다, 착하다, 아유.
와, 핵 깜짝 놀랐네, 아까 진짜 내려놓길래. 와, redstone을 머리 잘 썼네, 상필이.
아니. <laughs>
어?
이 정도야, 뭐, 다음에, 그 얘기 있잖아요, 그, 민규를 위한 컨텐츠.
뭐. 어, 아니야.
네, 3탄도 coming soon.
아니야. 아니야, coming soon 아니야.
<laughs>
Coming soon 아니야. 아, 이제, 아, 잠깐만, 욕할 뻔했어. 아, 잠깐만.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저한테 욕하실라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컨셉 이상하게 잡았네.
아,
뭐야, 그 컨셉 뭐냐고.
<laughs> 죄송합니다. 민규도 욕나게 하는 컨텐츠?
어. 이거 잠깐만, 한 번 더 해볼까? Redstone.
아, 하시려고요? 아, 조금.
아, 이번에는 반대로.
네.
아니다, 이걸로 해야겠다, 그냥. 우리 한번 몇 초 안에 얘가 떨어뜨리는지 한번 내기할래?
네, 저 7초.
저는 15초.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2, 4, 5. 저 20초요. 2초?
자, 23초요.
<laughs>
18, 19, 20, 22, 22, 저 30초요.
저 25초요. <laughs> 아, 아니, 언제 떨어뜨리냐고.
24, 25. 야, 뭐야, 얘네.
도망가는데? 뭐야?
아, 얘네도 미안한가 보다. 자살 엔더맨.
싫나 보네.
<clears throat> 아, 자살 엔더맨 뭔가 했네, 진짜.
어떠십니까?
일단 깜짝 놀라긴 했어요, 솔직히. 마음에 드네요.
네.
이거 여러분들도 모르셨을 것 같아요. 아마 저도 몰랐거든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네, 자살 엔더맨을 보여드렸는데, 발견을 했는데, 자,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 이 정도?
느기를, 네, 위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좋아요 2000개 되면은, 느기를 위한 램램의 컨텐츠 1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3탄 coming soon.
여러분들. 아니야. 램램, 느기를 위한, 아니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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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야.
Coming soon.
형이 이번엔 해줄게, 임마! 어?
Coming soon.
이때 귀여워. 자, 일단 여러분들.
<laughs>
네. 일단 오늘 재밌었네요. 자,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짓고요. 저희는 내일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자살 엔더맨 소환하는 방법 명령어 여러분들 영상 설명란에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느기처럼 친구분들한테 한번 이렇게 한번 낚아보시길 바랍니다. 낚시. 네, 한번 몰래카메라로 한번 속여보시길 바라겠고요. 재밌을 것 같네요, 아마. 그럼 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Coming soon.
뭐 coming soon이야 자꾸 이씨. 오케이, coming soon.
<laughs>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